안녕하세요. 일분 날씨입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미국 해양대기청을 기준으로 간단하게 정리한 태풍 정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칠월 십육일 중국의 허난성 스물네 시간 동안 육백팔십삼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중국 베이징 기준 일 년치 강수량이 하루 만에 쏟아진 것이나 다름없는데요. 거의 도시가 잠긴 수준입니다. 현재 피해 규모가 집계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다음 날에도 지속적인 폭우가 예보되고 있습니다. 조속히 비가 그쳐 피해가 최소화되기를 바랍니다. 구십일 더블유 열대요란이 머지않아 삼 호 태풍 개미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개미는 태풍위원회 열네 개국 중에서도 우리나라가 제출한 곤충 이름인데요. 현재 유럽 중기예보센터와 미국 해양대기청 예측 모델의 결과가 비슷하게 모의되고 있습니다. 먼저 미국 해양대기청 예측 모델입니다. 삼 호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상되는 개미가 이십삼 일 화요일부터 북상하여 이십오 일 오키나와를 관통한 후 계속 북쪽으로 전진하는데요. 태풍의 상륙 방향은 현재로선 미지수지만 예상되는 태풍의 크기와 위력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여 우리나라의 영향 가능성도 염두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필리핀 동쪽에서 북상하여 이십사 일 수요일경 오키나와와 대만 사이를 지나갑니다. 다만 예상되는 태풍의 크기가 매우 커서 각국에 영향을 주며 북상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 상하이를 지나치며 위력이 약해지지만 우리나라 서해안까지 진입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간이 남은 만큼 아직까지는 태풍의 예상 경로가 유동적일 수 있는데요. 항상 최신 태풍 정보를 예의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도 많은 양의 비가 내려 안타까운 피해 소식이 들립니다. 항상 안전에 유의해 주세요.